동동이의 육아어때? 서아야, 잠 오네. 밤에 벚꽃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서아 졸려? 서아야 졸려? 모자도. 야, 여기 떨어지잖아, 봐봐.
신기하지, 서아씨? 이걸 밑으로 내리면 돼. 아예 밑으로 내려.
자자서.
됐어.
졸린 것 같아, 얘.
어, 재우자, 재우자.
재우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나와봐.
벚꽃 떨어지네.
응. 어, 귀여워. 근데 나와, 가리지 마라. 나와라. 됐어. 잠깐만. 가자, 서아야. 닫을까? 예? 재워야 되니까.
잠깐만. 아이고, 귀여워. 벚꽃 볼까, 우리 서아도?
야, 여기. 벚꽃. 이게 뭐야?
벚꽃이 없어, 거기는. 여기가 벚꽃이 많은데?
보이나? 와, 바람 진짜 많이 불어.
벚꽃이 흩날리고 있어. 서아야, 벚꽃이 흩날리고 있어. 왜?
지나는 사람이 진짜 귀엽다.
아, 그래?
남자가.